반갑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최진영입니다. 오늘 그 제가 드릴 말씀은 어, 이제, 어, 이제 모든 분들이 교육 혁신을 얘기하고 계신데 이게 이제 무에서 혁신을 하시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는 것 같고, 저희가 먼저 혁신이라고 했던 사례인 어, 미네르바 얘기를 조금 드리고, 또 그리고 이게 대학은 아니지만 저희가 SM 인스티튜트에서 하려고 하는 저희의 교육, 교, 어, 교육 혁신 사례를 조금 드리면 어, 저희가 맞다, 미네르바가 정답이다는 아니지만 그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각자의 학교나 그 각자의 교육을 그 혁신하시는데 좀 힌트가 되실 것 같아서 그 두 가지 사례를 조금 저희가 이제 어, 그 공유하는 자리라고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 제목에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제 한국이 지금까지 fast follower로 굉장히 잘 성장했다는 거를 알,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제 저희가 이제 first mover로 가야 되는 이 상황에서 이제 교육의 관, 교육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얘기와 미네르바와 SM 학교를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학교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학교는 무엇인가를 육하 원칙으로 생각을 좀 해보면, 학교는 어떻게, 왜, 누가, 무엇을, 어디서, 언제라는 그 물음표에 답을 하면 이제 학교가 무엇인지 알 텐데, 이 답이 의외로 요 노래에 다 있더라고요. 이 노래에 지금 다 있는데, 어, 어디서 학교에서 언제 땡땡땡 종치면 어떻게 사이좋게 누가 선생님이 무엇을 공부를, 그리고 왜만 없습니다. 그, 그러면 잘 아시다시피 지금 뭐 모든 학생이나 모든 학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저만 해도 이제 왜 공부하는지 모르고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하라니까 하고, 지금 이 여기에 지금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학교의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는데요. 이런 일이 왜 생겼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천육백삼십육 년도에 그 처음 생긴 하버드입니다. 아, 지금 겉모습으로 보면 지금 현재 학교랑 큰 차이가 없는데요. 저희가 이 시대를 조금 생각을 해보면 어, 학교가 어떻게 구성됐을 것 같으냐면, 이제 학교를 발명한 거죠. 이 당시에는 이 세상에 없, 학교는 없었는데 학교를 발명했었던 건데, 이때를 생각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기계공학이다. 그럼 미국 전체의 기계공학을 가르칠 만한 분은 몇 명 안 계셨을 거고요. 그걸 배우고 싶은 애들을 전국에서 다 모았어야 되는 걸 거고, 그 학생들을 빨리 가르쳐서 내보내가지고 산업 현장이나 이렇게 보내야 되는 이 상황에서 주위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밥도 해줘야 되고 실험실도 이 안에 만들어야 되고 이 안에서 잠도 자야 되고 도서관도 이 안에 있어야 되고 모든 게 학교 안에 다 있었던 이 현, 이 상황. 그런 상황에서 만들어진 학교라는 게 있는 겁니다. 이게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몇백 년 전인데, 이게, 어, 그 교육에서는 이런 시스템의 학교, 근대 학교가 어마어마한 발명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발명품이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 근대 학교를 도입한 순서대로 경제가 그 잘 되기 시작을 했, 했는데요. 미국 이제 저희가 천육백 년부터 저희가 이렇게 도표에 있지만 저 뒤로 가봤자 그 생산력이 인류 역사상 몇천 년 동안 그렇게 좋아진 적은 별로 없습니다. 최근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생산력이 좋아졌는데 이거는 최근에 그 근대 학교 시스템이란 발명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성장을 한 거고요. 일본도 천팔백칠십이 년도에 일본 이제 학제 반포를 하면서 근대 학교를 도입하면서 생산성이 엄청 좋아진 거고, 한국은 전쟁 후에 이제 비교, 비, 비로소 이제 돌아가기 시작했을 텐데 그 이후에 생산성이 좋아졌죠. 저희가 교육을 굉장히 fast follower를 해서 거기서 배출된 인력들이 산업을 굉장히 fast follower해서 지금 저희가 십이, 십일 위 뭐 이런 국가가 돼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교육하는 사람이니까 교육 입장에서 자꾸 이제 우기기를 하면. 그런데 이게 실제로 이제 이게 하버드 교수님이 쓴 책인데, 어, 기술과 교육의 경, 경주라는 이제 우리나라 책 이름은 제가 까먹었는데 이 책에 보면 기술과 교육의 그 속도가 더 빠른, 교육이 더 빠르면 생산성이 좋아지는, 경제가 좋아지는 거고요. 기술이 더 빠르면 이제 그 생산성이 낮아지고 경제가 나빠지고 뭐 이런, 이런 간단하게 하면 이런 그림인데, 여기서도 알 수 있다시피 그 기술보다 교육이 빨리 가야지 사회가 발전하는 상황인데, 저희가 지금까지는 교육을 굉장히 fast following을 해서 그 거기서 배출된 인력, 인력들이 산업에서 굉장히 fast follower를 했는데, 이제 이거는 코로나에 상관없이 한국이 더 이상 fast follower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요. 교육부에서도 계속 혁신하라고 하고 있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마저도 다시 한번 교육을 또 fast follower 하려는다는 생각이 조금 들 수밖에 없는 게, 교육부에서 나온 공문을 보면 뭐, 뭐 혁신하라 그러면서 사례 미네르바, 뭐 아리조나 주립대 뭐 이렇게 하면서 다시 교육을 fast follow 하려고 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저희가 fast follow 한 교수님들이 가르친 학생들이 fast follow를 한 것처럼 지금은 저희가 우리만의 교육을 만들지 않으면 우리 제자들이 또 fast follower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양극화가 일어난다는 거는 이제 되는 회사, 안 되는 회사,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되는 나라, 안 되는 나라가 급하게 나눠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이게 더 중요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가 제, 뭐 재미삼아 예를 드는 건데, 그래서 지금 사실은 기존의 학교가 그 하버드식 학교가 어 이렇게 그 어마어마한 경제 성장을 가져다 주다 보니까 이게 약간 신앙이 돼가지고 학교 시스템에 대해서 뭔가 그 의심을 하거나 바꿔보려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이제는 어, 야, 이렇게 그렇게 좋은 교육으로 우리가 이만큼 성장을 했는데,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걸 왜 바꿔야 돼? 라고 이미 신앙이 돼버린 상황인데, 이미 이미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지금 어, 신화닷컴에서 한 한국의 오 대 국보가 이제 봉준호, 김연아, 비티에스, 페이커, 손흥민이거든요.
미국의 이에스피엔에서도 김연아는 현역이 아니니까 김연아만 빼고 한국의 사 대 엘리트 이렇게 해서 요 네 사람을 했는데 이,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한국의 공교육에서 배운 게 없는 사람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손흥민 중졸, 뭐 페이커 중졸, 비티에스 대학교를 가고 있지만 군대 연기하려고 한다는, 그래서 사이버 대학 다니고 있는 상황이고, 김연아 김포 수리고 다녔지만 삼 년 내내 캐나다가 있었는데 한국 공교육에서 뭘 배웠냐, 이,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한국의 오 대 국보가 만약에 오십 명이었으면 다섯 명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을까를 생각해보면 지금 학교가 과거처럼 좋은 인력을 잘 배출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심을 좀 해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게 한국만 의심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교육에 대한 의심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시도들이 몇 개 나오는데 그 시도 중에 하나인 미네르바를 조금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어떤 식으로 이제 학교를 바꿔봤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네르바는 지금 제가 어, 미네르바도 그렇고 저희가 지금 하려는 SM 학교도 그렇고 혁신에는 약간 이렇게 이미 있는 것을 잠깐 혁신하는 게 있고 완전히 뜯어고치는 게 있을 텐데, 어, 전자의 경우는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그 이동 수단에 대한 혁신을 한다 그러면 이미 엔진 자동차는 있는데 이걸 모터로 바꾼다든지, 이미 엔진 자동차는 있는데 이걸 지피에스를 단다든지 이런 정도가 이제 기존에 있는 걸 혁신하는 사례고, 아예 이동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다시 계산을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 다리에 사족 로봇을 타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 또는 실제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브이알이나 에이알을 통해서 이동한 것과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완전히 그 이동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달리하는 방법인데, 아리조나 대학이나 기존에 있는 대학이 혁신한 사례들은 그거는 말하자면은 지피에스를 달거나 자율주행차를 달거나 길과 차는 그대로 있다는 상황 하에서 혁신을 한 거고, 미네르바는 약간 그 학교라는 게 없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처음부터 다시 디자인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미네르바가 정답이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렇게 모든 걸 부정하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본 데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많기 때문에 좀 참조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왼쪽은 이십일 세기 인재들이 갖춰야 될 역량들에 대한 그 인재상에 대한 건데, 이거는 뭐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보면 맨 위에 지식이 있고 그다음에 스킬이 있고 그다음에 캐릭터가 있는데, 그 이제 캐릭터는 뭐 인성이나 뭐 이런 거고, 스킬 부분은 우리가 잘 아는 뭐 포시 관련된 것들, 크리에이티브하고 뭐 이런 거고, 위가 지식인데요. 지금까지 학교는 저 위에 지식 분야만 열심히 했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십일 세기 인재를 위해서는 지식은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거고 나머지 거가 훨씬 큰 거죠. 그리고 그마다 그 지식마저도, 지, 지식마저도 지식을 키우려면 기존의 교육 방식으로 십, 그리고 이제 소셜 러닝 하는 게 이십, 그리고 실제 경험을 시키는 게 칠십으로서 지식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저희는 많이 좋아졌긴 하지만 저 십 안에서 지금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중인 거잖아요. 그럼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거 전체 모든 것 중에 삼분의 일 정도인데, 그 삼분의 일 중에서도 십 퍼센트 활동에 대한 것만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할지, 강의를 어떻게 할지, 거꾸로 해볼지 똑바로 해볼지 뭐 이것만 고민을 하고 있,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학교를 다시 고민한다면 이십일 세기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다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이제 뭐 재미삼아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미네르바는 어, 다시 육하원칙으로 들어가면 무엇을부터 말씀을 드리면, 무엇을은 원래는 지식을 교수가 가르칠 수 있는 것을 가르쳤으면 미네르바는 어, 역량을 가르치는 쪽으로 그 이제 그 무엇을 바꿨습니다. 대상을 바꾼 거죠. 그래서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한 포시 스킬을 포-, 포함해서 그 아까 그 인성부터 해서 이 모든 것들이 어, 학교 안에서 이제 배워서 나갈 수 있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게 이제 미네르바가의 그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사 년 뒤에 졸업하는 학생들은 현명한 의사결정, 의미 있는 혁신, 넓은 사고 능력, 글로벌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으로 졸업을 시키겠다라는 이 목표를 가지고요. 이건 대부분에 있는 학교의 교훈이랑 같습니다. 뭐 그 서울시 고등학교의 그 교훈을 분석했더니 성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이 창, 창조, 뭐 창의적 인재라고 있었는데, 창의적 인재라고 해놓고 수능만 가르치고 있으니까 교훈이랑 딸리 가고 있지만, 미네르바는 이, 이 목표를 놔두고 그럼 이걸 가지고 있는 이런, 이런 현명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역량이 있느냐를 크게는 포시 스킬인데 이거를 더 나누면 백에서 백이십까지의 머릿속에서 한, 돌아가는 기본적인 개념들과 습관적으로 나오는 사고들이 있는 걸 분류를 해서 일 학년 때는 이 백 가지 정도의 역량을 일 년 내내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하나 들면, 어, 맞으면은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 학생은 되게 여러 가지 영역이, 역량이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right problem이라는 역량이 있는데, 그거는, 어, 문제 원인 찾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뭐 부동산이 뛰고 있어. 그러면 문제 원인을 잘 찾아서 해결하면 되는 건데, 문제 원인을 이상한 데서 찾으면 이제 그 영원히 해결 안 되고 오히려 집값은 오르는 거잖아요. 사교육도 마찬가지고. 문제 원인 찾기라는 역량을 아이들이 배워야 되는데, 이게 배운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냥 문제 원인 찾기를 공부로 배우는 게 아니라, 물론 공부를 배우겠지만 이거를 다양한 분야의 문제 원인 찾기를 사-, 화학에서도 해보고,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경제에서도 해보고 경영에서도 해보고 컴퓨터 사이언스에서도 해보고 굉장히 다른 분야에서 이제 일 년 내내 이 백 가지 역량을 이제 훈련을 하게 돼요.
훈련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far transfer 할 수 있는 역량을 아이들한테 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요. Far transfer는 뭐냐면 한쪽에서 사람이 습득한 역량을 다른 분야에서도 쓸 수 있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게 제가 좀 재미삼아 말씀드리면, 제가 이세돌 씨 예를 잘 드는데, 이세돌 씨는 바둑 둘 때 백수 앞을 두, 보고 바둑을 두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둑에서는 백수 앞을 보는데 부부싸움 할 때는 한수 앞을 못 보고 이렇게 뭐, 뭐 장모님 욕하고 뭐 이렇게 해서 욕먹고 이런, 이런 거잖아요. 왜 그 무무, 말도 안 되는 초인적인 역량이 바둑판만 벗어나면 안 되는 건지, 경제학과가 비용 편익 분석 교수님이 그런 거 잘 하시는데 그 장 보러 갈 때는 비용 편익 분석을 못 하시는 건지, 이게 미래 인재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살지, 직업도 삼 년 만에 바뀔지 나라도 바뀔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한쪽에서 배운 역량이 다른 데 계속 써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나는 조선공학과를 나왔으니까 죽을 때까지 조선공학을 해야 되겠어라고 하는 생각으로 있으면 대우조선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대우조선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지만 어쨌든 그 그래서 이 역량을 일 년 동안 훈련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서는 교실은 이제 사 년 내내 신림동에서 뭐 삼, 사 년 내내 왕십리에서 뭐 이게 아니라 배움이 있는 곳을 돌아다니니까 이제 전 세계 칠 개국을 다니게 되는 거고요. 서울도 포함돼 있고, 그 이것도 배치가 선진국, 후진국, 후진국에서 선진국 된 나라, 종교도 다양하게 이렇게 섞여가지고 학생들이 이제 이걸 배우게 돌아다니는 거고, 이건 한, 서울에 있는 기숙사입니다. 누구와 선생님만이 아니라 교수와 학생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왼쪽은 에스케이의 미네르바 학생들이 가서 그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 새로운 그 렌트카 서비스를 개발하는 그림이고요. 오른쪽은 저희 에스엠아이에 올해 온 학생들, 올해 온 학생들이 인도, 몽골, 미국, 중국 학생, 한국 학생이 왔는데, 이 다섯 학생들이 각자 자기 나라의 케이팝 교육을 수출하기 위한 전략을 짜러 저희 쪽에 와서 이제 저희랑 같이 프로젝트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한국에 와서만 이런 게 아니라 몽골을, 아주 인도를 가던 베를린을 가던 전 세계를 다니면서 계속 프로젝트를 하고 다니는 겁니다. 아까 그 지식, 지혜가 클, 지식이 크려면 소셜 러닝하고 익스피리언스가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익스피리언스를 글로벌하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 이건 당연히 언제는 뭐 애들이 인도에 있다가 한국에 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애들 시차에 맞춰야 되는 거고, 그 교수님이 짠 시간표에 애들이 맞춰야 되는 상황은 아닌 거죠. 그리고 어떻게 이 부분이 이제 저희가 보통 익숙하신 미네르바의 그 온라인 사이트 그, 그 솔루션이 이것 때문에 나온 건데, 이 그림은 아마 대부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그 러닝 학습 피라미드라고 해서 그 기존의 몇 가지 공부 방법 중에서 공부가 잘 되는 순서대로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일 위가 강의, 그 다음 독서 뭐 이 순서인데, 이게 이제 강, 그 학습 효과가 있는 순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위가 강의, 제일 효과가 없는 거죠. 아무 의미가 없는, 맞으면 백을 가르치면 육 개월 뒤에 오밖에 안 남는.
거고, 제일 밑에가 서로 가르쳐보기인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미네르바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게 아니라 이 순서가 뭐냐면 강의로부터 서로 가르쳐보기까지의 순서는 뭐냐면 학생이 얼마나 수업에 액티브하게 참여하냐는 순서입니다. 가만히 수동적으로 앉아있으면 강의고, 독서는 그래도 그나마 자기 페이스대로 읽으니까 그나마 조금 더 능동적일 수가 있는 거고, 이 순서거든요. 그러면은 이거가 몇십 년 된 이론일 거예요. 저기 어느 대학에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연구하신 몇십 년 된 건데, 이거를 연구하신 교육공학과 교수님들도 아마 이거를 과연 서로 가르쳐보기 식으로 강의를 하실지, 앞에서 강의하고 중간고사의 다음을 순서대로 쓰시오라고 하실지는 뭐 상상하신 대로일 가능성이 되게 많은데, 분명히 학생들이 액티브하게 참여하면 공부가 되, 되, 잘 된다는 거를 이미 발견해놓고 왜 학교에서는 아직 그렇게 안 되냐. 그래서 미네르바는 이제 백 퍼센트 참여를 중요시한 능동적 학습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면을 좀 보여드리면, 지금 어, 올해 작년에 많이 이제 줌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하셨을 텐데, 저, 저는 한양대에서 강의를 하, 하면 보면 한양대는 blackboard라는 걸 쓰는데 한 화면에 제일 많이 나와봤자 학생이 네 명밖에 안 비칩니다. 근데 미네르바는 모든 학생이 다 동시에 화면에 나오게 원래 설계가 돼 있어요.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볼 때 더 액티브하게 참여하게 된다는 교육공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전원이 전원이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반응들은 바로 선생님들이 볼 수가 있는 거고, 아까 저기 문용린 회장님께서 거꾸로 교육을 말씀하셨는데 미네르바 학생도 미리 공부를 하고 와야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주제는 뭐 어떻게 전 세계 기근을 막을 것인가라는 주제에 대해서 미리 공부를 하고 왔으면 수업 시작하면 교수님이 너네는 일 번 방법이 좋아, 이 번 방법이 좋아, 삼 번 방법이 좋아 이렇게 폴을 하게 되고, 이게 폴한 거가 바로 보이게 됩니다. 폴한 다음에는 A군과 B군이 너는 왜 일 번을 골랐어? 너는 왜 이 번 방법을 골랐어? 그러면 토론을 오 분 뒤에 하고, 오 분 뒤에 지나면 다시 학생들한테 여전히 생각이 안 바뀌었니? 라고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또 폴을 하죠. 그러면 그중에 생각이 바뀐 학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그 학생한테 토론을 듣고 너는 왜 생각이 바, 바뀐 건지 다시 물어보게 됩니다. 예, 예, 수업 예예요. 이거는 이제 분임 토의 하는 건데, 교수님이 이제 딱 그 클릭만 하시면 뭐 열두 명 학생이었다면 여섯 명, 여섯 명이든지 네 명씩 세 그룹이든지 이렇게 분임 토의가 가능하게 되고, 십 분 동안 시간을 주고 분임 토의를 한 다음에 십 분 뒤에 모여서 학생들은 그 십 분 동안 자기들이 했던 그 결과물에 대해서 뭐 조장이 이제 또 발표를 하겠죠. 또 발표를 하고 또 토론을 하고 또 폴을 할 수 있게 될 거고, 이 화면은 이제 학생, 제가 미네르바 학생한테 이걸 보여줬더니 자기들은 이런 게 있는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교수님만 보는 화면인데, 지금 빨간색 그림은 액티브하게 참여한 학생입니다.
그 녹색은 액티브하지 않은 학생이에요. 그래서 교수님은 이걸 보고 액티브하지 않게 참여한 학생한테 계속해서 이제 어, 질문을 또 시키거나 이왕이면 토론시킬 때 이 학생들을 시키거나 하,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게 제가 몇 가지 화면 예를 보여드린 건데 거의 오 분, 십 분 단위로 계속 그 수업 형태를 바꾸면서 학생들이 참여하지, 참여하지면 않으면 못 견디게 수업 구성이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액티브하게 참여하면 학습이 잘 된다. 그래서 액티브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이런, 이런 수업이 어, 오프라인에서 가능할 수 있냐? 이거는 사실 힘들잖아요. 이게 아이들이 다 마이크도 달고 있고 화면에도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시간 기록도 되고 하기 때문에 되는 거고요. 이 수업이 끝나면 교수님은 이제 어, 이 학생 이름이 뭐, 어, 뭐 페르난도라고 그러면 페르난도 학생을 누르면 그 학생이 했던 그 수업 중에 참여했던 게 다 나오게 됩니다. 칠 초 동안 발언한 거, 뭐 십몇 초 동안 글짓, 글짓기 한 거, 이런 게 다 수업 중 활동이 다 나오게 되고 그 활동에 대해서 어, 미네르바가 개발한 평가 기준에 대해서 교수님 의해서 선생님이 이제 평가를 하면 그게 이제 과정평가죠. 소위 우리가 생각하는 과정평가가 이루어져서 이게 한 학기에 다 모이면 얘가 A인지 B인지 C인지 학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없어요. 이렇게 과정평가만 하면, 하면 이제 학점이 나오게 돼 있는 거고요. 여기서도 이게 화공과라고 그래서 화공만 평가하시는 게 아니라 아까 일 학년 때 배웠던 그 기본 역량들 있잖아요. 그것도 또 계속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학년 때 컴퓨터 사이언스, 인공지능을 배우고 있으면 인공지능을 배우면서도 얘가 문제 원인 찾기를 잘했는지 커뮤니케이션을 잘했는지 이런 거를 교수님이 계속 평가를 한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일 학년 때 아까 말씀드렸던 write problem을 B로 얘가 일 학년을 마쳤어요. 그렇지만 얘가 이걸 계속 잘 연마를 해서 계속 잘 써먹으면 졸업할 때는 A로 졸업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어떤 애는 이걸 좀 소홀히 하면 졸업할 때 C로 졸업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졸업할 때 그 역량들을 사 년 내내 추적하면서 계속 그 훈련을 시킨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사 년 뒤에 이루고자 하는 학생들의 목표에 다가가, 다가가기 위해서 학생들을 계속 추적하고 훈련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은 저희가 그 제가 원래 삼십 분이라고 했는데 조금 더 여유, 여유 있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좀 가능하면 시간에 맞추려고 말을 좀 빨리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에스엠아이는 저희, 저희 모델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일단은 고등학교예요. 그리고 저희가 미국의 온라인 고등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미국의 온라인 고등학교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할 수가 있냐면 학생들은 저희 교육 공간에 오면 학생들은 노트북을 켜고 자기가 배우고 싶은 수업을 할 거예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국영수 과목, 지식 수업에 대해서는. 그래서 어떤 학생은 수학을 공부하고 어떤 학생은 역사를 공부할 겁니다. 공부를 하는데 수학을 못하는 학생은 어, 여섯 달 동안 수학을 할 거고 수학을 잘하는 학생은 한 달 동안 수학을 할 거예요. 어쨌든 그 기본적으로 그 필요한 개념들만 마스터하면은 그 이제 끝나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맞춤식으로 온라인으로 학생들이 이론 공부를 하게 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실제로 지금 몇 명 학생을 파일럿으로 가르쳐보고 있는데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수업을 하면 미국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는 데 필요한 공부는 끝나요. 그러면 저희가 나머지 이십이 시간이, 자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이십이 시간이 남은 거잖아요. 이, 이 이십이 시간을 저희가 이제는 온라인이 아니라 제대로 오히려 더 강화된 오프라인으로 학생들의 꿈에 이르는 과정을 가르칠 수 있게 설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 SM에서 연예인을 키우는 트레이너가 직접 와서 트레이닝을 한다든지, 저희가 미국에 한 학기 가서 거기 있는 배우들이랑 같이 뮤지컬을 한번 만들어 본다든지, 중국 가서 중국어를 배우고 중국 학생들한테 거꾸로 자기가 배운 케이팝 댄스를 가르치고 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본, 그 중국에 가건 미국에 가건 로그인만 하면 거기가 학교, 학교이기 때문에 어, 저희는 얼마든지 전, 전 세계를 다닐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진도는 개인 맞춤형으로 수업을 하고 컨텐츠는 꿈에 기반한 교육 컨텐츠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SM 학교니까 케이팝만 가르칠 것 같지만 지금 에스케이의 티원이라는 e스포츠 하는 학교가, 회사가 있거든요. 그 아까 얘기한 페이커라는 e스포츠 선수는 세계적인 선수입니다. 연봉이 백억이 넘는 걸로 알려진 선수인데 그 회사에서는 e스포츠 아카데미를 하실 거예요. 저희랑 제휴를 해서. 그럼 저희는 미국 교과를 이론, 이론 수업을 공부하는 그 교과 과정 플랫폼과 선생님만 제공하면 두 시간 동안 저희 선생님이 가서 애들 이론 교육하고 나온 다음에 나머지 이십이 시간은 거기선 e스포츠를 가르치면 그게 이제 세계적인 e스포츠 선수를 키워내는 학교가 되는 거고, 저희가 이런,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면 이제 무한대로 확장을 할 수가 있는 게 웹툰 작가들 다섯 명이랑 웹툰 학교를 할 수 있는 거고, 저희가 백종원 씨랑 요리를 학교 한다면 아마 전, 제가 요리를 학교, 학교라면 이렇게 만들 것 같아요. 일본에 가서 초밥 배우고 이태리 가서 파스타 배우고 북경 가서 짜장면 배우고 한국 돌아와서 마무리해서 자기 가게 창업하는 거죠. 창업 교과를 해서 마무리하는 학교를 만들 것 같아요. 이런 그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학교를 설계하고, 설계를 하고 있고, 학습 평가의 자동화는 뭐냐면 지금 아까 미네르바는 어, 똑똑한 generalist를 키우는 학교였으면 저희는 이제 어느 분야의 전문가를 키우는 학교잖아요. 어느 분야의 전문가를 키우는 학교는 필연적으로 연습 과정이 굉장히 뭐 하루에 막 열 시간씩 춤을 추고 뭐, 뭐 일 년 내내 만 시간을 채워야 되고 하는 연습 과정이 있는데, 선생님은 어, 일주일에 한 번 와서 레슨하고 가시고 레슨과 레슨 사이에 사십 시간의 연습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지금까지의 교육은 그 연습 부분을 어, 관여하지 않았어요. 교육에서. 그거는 얘한테 맡겨놓은 거고 실패하면 네 책임이고 잘 되면 학교 탓이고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이 부분을 사람이 붙어서 연습 시간을 관리하면 이거는 저희가 일억짜리 등록금 일억짜리 학교를 만들어도 불가능한 건데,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지금 꽤 발달해, 개발해 놓은 게 어떤 게 있냐면, 학생들이 추는 춤을 영상으로 찍으면 인공지능이 박자나 리듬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피드백을 좀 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노래를 불러도 마찬가지고 반음 올라갔다 반음 내려갔다 뭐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게. 그래서 어, 좋은 선생님이 오시지만 그 선생님과 선생님 사이의 빈 공간을 저희가 현재 많이 개발되어 있는 에드텍을 활용해서 채우려고 하는 거고, 뭐 또 하나 예를 든다면 저희가 패션 모델들을 키운다 그러면 원래는 그냥 마룻바닥에서 거울 보고 했었는데 지금은 에이알, 브이알 기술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곳곳에 이렇게 카메라를 달고 있어서 이렇게 스위치를 켜면 이게 뉴욕 패션쇼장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파리 패션쇼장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실제 관객이 있는 것도 아이들이 볼 수 있고, 그러면 실제로 자기가 패션쇼장에서 걸어본 느낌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건 공연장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실제로 거울만 보고 연습한 거랑 이런, 이런 환경에서 연습한 거랑은 학생들이 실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교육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저희가 이런 식의 그, 어, 어, 학교를 이제 전 세계에 여러 군데를 하겠다. 이제 그 온라인 학교를 하나를 만든 걸 중심으로 해서 일본에도 하고 베트남에도 하고 중국에도 하겠다 하는 게 이제 저희, 저희 학교의 모델입니다. 네. 이게 실제 이제 저희 온라인 학교의 모습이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이제 여기 들어가면 학생들이 이제 뭐 케이팝 한국어 수업도 들을 수 있는 거고, 케이팝 댄스 뭐 이런 수업을 지금 얘기하는 고교 학점제에 해당하는 게 지금 미국에는 이미 제도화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저희가 지금 그 학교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아까 자, 자동 평가하는 엔진 보여드린 건데, 여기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학생들 밑에 있는 백 점, 팔십삼 점, 팔십구 점이 이게 실제 사람이 준 평가가 아니라 지금 인공지능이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이게 이렇게 아름다움을 평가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연습 과정에 학생들이 현재 뭐 박자가 잘 맞는다 하는 정도의 기본, 기본기를 평가하는 거지 아티스트를 평가하고 뭐 이런 건 아니, 아닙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이 가운데 그림은 제가 이제 손정의 씨가 만든 사이버 대학, 그냥 대학 이름이 사이버 대학이에요. 앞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사이버 대학인데 거기 총장님을 뵀는데 이분은 소프트뱅크의 기술 씨티오였던 분이 손정의 씨가 만든 사이버 대학의 총장으로 오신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일본의 N 고등학교라고 만들어진 지 삼, 사 년밖에 안 됐는데 어, 지금 학생이 이만 명이 됐습니다. 이만 명이 됐고, 위에 있는 그림은 마윈이 만든 창업대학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청소기 다이슨 회장이 만든 다이슨 대학입니다. 그 밑에 있는 고등학교는 전 세계 십이 개국을 다니는 고등학교고요. 그 왼쪽에 있는 공립학교인데, 이거는 미국에 있는 공립학교인데 아까처럼 그 집에서 온라인으로 지식 수업을 하고 학교에 오면 실험이나 합창이나 목공이나 이런 그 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 학교의 특징은 어, 출석을 안 불러도 공부를 집에서 하니까 집에 가기 싫어하지 학교에 오고 싶어해서 출석을 안 부르는데도 출석이 되고 있는 학교고, 그 지역에 있는 다른 공립학교에 비해서 대학 진학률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제가 이런 예를 좀 보여드린 게 이거는 코로나 이전부터 있었던 학교 혁명들이고요. 어, 이런 혁명들이 또다시 저희가 하버드나 엠아이티나 동경대를 벤치마킹, 빨리 벤치마킹해서 똑똑하니까 빨리 우리 학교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인-, 인물을 배출했는데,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벌어지는 그 학교나 교육에 대한 혁명도 또다시 저희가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조금 우려가 들어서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 저희가 근데 되게 좋은 거는 한국이 지금, 어, 초중고뿐만 아니라 대학까지 한국만큼 그, 그 교수님들이나 선생님들이 우수한 나라가 아시아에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기술 수준도 많이 발전돼 있어서 저희가, 어, 지금, 어, 빨리 학교를 잘 설계를 하면 저희가 인구는 줄고 있지만 아시아 전체는 지금, 어, 지금 이천삼십 년에 선생님이 칠천만 명이 부족하거든요. 한국만 선생님이 남아돌기 때문에 선생님이 왜 부족하라고 생각하지만 아시아 전체는 칠천만 명이 부족합니다. 선생님들이. 그래서 저희가 빨리 기술 혁신을 하고 그 교육과정을 개선을 하면 한국은 인구가 줄고 있지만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수많은, 인구가 늘어나는 게 교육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수많은 나라에 저희가 진출을 해서 과거에 저희가 미국이나 일본에서 교육을 수출, 수입했듯이 저희가 수출할 수 있는 상황도 발생한다면 지금 학교의, 대학교의 위기도 많이 개선할 수 있고 그 하-, 한국 대학도 이제 또, 또 다른 활로를 좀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